저 오늘 연습하실 때 공이 엄청 잘 맞았잖아요. 자, 잘 맞았을 때는 어떤 느낌이 좀 났어요? 가벼운 느낌? 그쵸? 힘이 들어간 느낌은 아니고 좀 이렇게 잘 맞으면 알아서 좀 피니시도 잡히고 이랬잖아요. 음. 그리고 잘 맞았을 때 이게 클럽이 떨어지면 공이 잘 떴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미스 났을 때는 뭐 뒷땅도 있지만 이런 느낌이 많아요. 자, 여기서 칠 때 미스 났을 때는 이런 거, 이렇게 탑핑이 나잖아요. 특히나 이런 연습장 오면은, 연습장 보면은 경사가 지금 엄청 높은 거거든요. 특히나 이런 데서 계속 연습을 하는 분들은 치다 보면 높이 뜨는 게 뭔가 이렇게 거리가 찍히니까 올려치려고 하면서 계속 이런 동작으로 공을 치게 돼요. 퍼올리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연습량이 쌓이면은 갈수록 거리는 줄고 빗 맞는 느낌은 엄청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힘쓰는 방향을 알아야 되는데, 그리고 오늘 연습했을 때 나왔던 문제이기도 해요. 이제 힘을 쓰려고 하면 대부분 이렇게 눌러치기보다는 일어나면서 하는데, 힘은 아래로 써야 돼요. 특히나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피니시 하지 말고, 제가 클럽 휘두르는 거 봐요. 힘을 그냥 아래로, 여기 공 앞쪽 있죠? 여기 땅 속으로 친다 생각하고 백스윙 올라갔으면 이렇게 눌러쳐야 돼요. 어, 지금 오르막 경사가 있어서 그렇지 실제로 나가면 아주 적당한 탄도로 딱 갔을 거거든요. 근데 가장 하면 안 되는 게 바로 힘을 위로 쓰는 거예요. 올라가서 이러면 이제 미스가 나요. 소리도 엄청 띡띡 맞는 소리가 나죠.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 눌러치기만 해도 공의 방향과 거리가 엄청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백스윙 올라가면 오른다리 이렇게 체중 이동 해주면서 딱 끝났을 때 이 클럽 있죠. 이 클럽 기준으로 치고 나서 체중이 오른발에 있다는 느낌이 있으면 전혀 안 돼요. 오른발에 있고 위로 올라가면 안 되고, 딱 스윙이 끝났을 때는 체중이 왼발 그리고 아래 클럽이 이렇게 있어야 돼요. 딱, 딱 반대입니다. 오른발 위가 아니라 왼발 아래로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잘 눌러 친 다음에 클럽이 올라가야 돼요. 피니시 하지 말고 왼발 아래 딱 체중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올라갔으면 왼발 아래로 쿵 이렇게 눌러지는 느낌으로 공을 쳐야 돼요. 근데 여기서 백스윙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는, 어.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 필드 가면 이런 식으로 미스가 나는데, 힘을 위로 쓰면 이제 큰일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거는, 정면에서 봤을 때 여기서 오른발 위로 가는 게 아니라 왼발 아래로 가야 돼. 그래서 오른발 위로 가면은 이제 우리가 맞고 나서 클럽이 올라가는 건 맞는데, 왼발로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 팔을 잘 봐야 돼요. 이렇게 누른 다음에 팔을 접어서 위로 올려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팔의 움직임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근데 오른발에서 치는 분들은 올라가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 어, 팔꿈치가 위를 향하는 게 아니라 딱 맞고 나서는 아래로 내려다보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동작이 되려면, 이 동작이 나오려면은 왼발 아래로 눌러주고 팔을 접어줘야 이 동작이 나오는데, 오른발에서 퍼올리는 순간 치킨윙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클럽을 딱 놓은 상태에서 왼발 아래로 누르고 접는다. 이 연습만 해주면 됩니다. 자, 왼발 아래로 눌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접으며 간다는 느낌. 그래서 <clears throat> 공이 갈 때 처음부터 위로 확 뜨면 안 되고, 지면이 있다고 하면 이렇게 낮게 힘이 실리다 보면 점점 점점 최고점이 높아질 거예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잘 맞아도 공이 어떻게 되냐면, 봐봐요. 백스윙 올라갔다가 이렇게 저기 하늘로 사라져. 이렇게 이렇게 치면 안 돼. 눌러서 낮게 출발해서 가야 되는데, 과장하자면 이렇게 손목도 풀리면서 이렇게 저기 하늘로 쳐요. 이렇게 되면은 거리가 아니에요. 당장에는 뭔가 멀리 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리라는 게 우리가 서 있는 지점에서 이제 멀리 뛰기를 한다고 생각해야 돼요. 어. 직진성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착각을 하고 높이 뛰기를 해. 근데 이런 인도어에서는 오르막이라서 거리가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눌러줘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눌러서 쭉 앞으로 뻗어나가는 힘 때문에 탄도가 마지막에 딱 찍히는 거지, 처음부터 이렇게 위로 떠버리면 자세도 이상하죠. 어, 이렇게 치면 안 돼요. 이 인도어에서 연습하실 때 피니시가 안 잡히고 오른발에 이렇게 끝나면 오늘 제가 말한 이 동작을 하고 있을 확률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왼발을 낮게, 정면에서 보면 오른발 뒤에서 올려치면 안 되고 왼발로 낮게, 오른발에서 왼발로 낮게, 이거 연습하면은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임팩트가 아예 달라질 거거든요. 처음에는 끊어서 연습하면은 탄도가 처음에 낮게 갈 거예요. 눌러주는 연습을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건 탑핑이 아니라 이렇게 눌러지는 느낌으로 낮게 가는 거랑, 여러분들이 들어 올려서 이렇게 탑핑을 쳐서 낮게 가는 거랑은 아예 다르잖아요. 그래서 눌러서 탄도를 낮게 눌러주는 연습으로 탄도를 이렇게 낮추면 볼발이 아예 달라져요. 그러고 나서 힘이 실리면은 낮게 눌린 상태로 볼이 쭉쭉 뻗어져 나갈 겁니다.
이렇게 뒷망을 향해서 끝도 없이 가야 돼요. 근데 이게 퍼올리게 되면은 처음에 가는 것 같다가 마지막에 그냥 밑으로 툭 떨어져요. 그러니까 필드 나가서 여러분들이 이런 느낌으로 치는 거죠. 빵! 높이 떴어. 사라졌죠. 근데 지금 보면은 그냥 툭 노란색 살짝 지나서 끝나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낮게 눌러 쳐야 낮게 가는 것 같은데 어때요? 볼 봐봐요. 저기까지 가요. 다르죠? 어. 절대 퍼올리면 안 돼. 요거를 올라가서 이렇게 퍼올려서 치면은 거리가 안 나요. 그래서 눌러치는 거. 그래서 탑핑이 아니라 눌러쳐서 낮게 탄도 일 번 낮추기, 그리고 피니시 가서 힘을 더 실어서 쭉 뒷망까지 밀어주기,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근데 그걸 하려면 스스로 진단했을 때 이렇게 피니시를 딱 인도에 쳤는데 오른발에 남아있다. 필드 나가서 똑같아. 이러면 무조건 미스나요. 이거를 왼발 아래로 눌러주는 연습 하고 가야 됩니다. 쭉 뒷망까지 계속 가서 툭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눌러치는 연습 해 주셔야 되고, 특히나 이런 인도에서는 더 퍼올릴 수 있으니까 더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아까 연습하실 때 다른 분들 보면은 드라이버 치는데 막 공이 하늘로 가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는 볼이 특히나 맞바람 불면 정말 답도 없고 그냥 툭 떨어져요. 그래서 오, 엄청 많이 가는 것 같은데 카트 타고 딱 도착해 보면 어, 내가 여기밖에 안 갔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눌러치는 연습 해주면 훨씬 더 이 정타가 나오면서 공 느낌이 많이 좋아질 겁니다.